보은이 소개 부탁드릴게요.
보은이도 수컷이고요. 4살에 4kg 정도 나가는 친구예요.
4살에 4kg요.
네.
영상에는 5.8kg 되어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그새 살이 쪘나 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그 자막이 들어갔는데 4kg면 굉장히 날씬한 체형인데요.
네.
그죠? 보은이가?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그러면.
<laughs> 아, 그랬어요?
팡이만 보다가.
아, 자, 우리 보은이는 구정 언제 어떻게 됐죠?
네. 보은이는 19년도 7월 달에 구조가 됐고요. 서구 쌍촌동에서 구조가 됐어요.
그럼 2년이 훨씬 넘었는데, 그죠?
네.
당시 뭐 특징이 있었나요?
보은이는 털 상태가 많이 깨끗한 상태로 봐서는 실내에서 자란 고양이 같았고요. 누군가가 조금 유기한 것으로 추정을 했었어요.
아니면 집을 나갔을 수도 있겠네요. 문단속 잘못으로.
네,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따로 주인분으로 추정되는 분이 따로 연락을 주신다거나 고양이를 찾는다라는 어떤 글이 올라온다거나 연락이 오진 않았습니다.
하여튼 올해부터는 고양이도 내장칩 지원을 저희가 해드리니까 강아지뿐만 아니라 고양이 입양하셨을 때 꼭 내장칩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야 고양이도 또 길을 잃거나 그랬을 때 금방 또 주인 품으로 돌아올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보은이 입양 문의는 있었나요? 어때요?
보은이도 입양 문의가 있었는데요. 입소하고 얼마 후에 보은이도 사실 입양을 갔었어요. 입양을 갔었는데 1년여 만에 파양이 돼서 다시 온 친구입니다.
1년 만에.
네.
그때 아이가 뭐 성격이 좀 움츠러든다든가 그런 건 없었어요? 어때요?
사실 보은이가 조금 소심한 친구였거든요.
네.
근데 파양당하고 와서 그 전에 팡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 소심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은이는 그 반대로 엄청 말이 많아졌어요. 자꾸 주인을 찾는 건지 왜 나를 여기에 다시 오게 했는지라고 하소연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 말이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아, 보은이가? 지금도?
지금은 관심을 표하는 말을 수다쟁이처럼 하는 거지 이게 파양의 이유가 될까 싶을 정도로 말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마음이 더 아프죠.
그랬구나. 지금 우리 보은이는 어디서 지내나요?
지금 보은이는 여아방이라고 해서요. 2번 방, 4번 방, 그리고 중성화가 된 수컷들이 있는 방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2번하고 4번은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아니면, 아, 그렇구나.
네.
네.
지금 건강 상태는 어때요?
건강 상태는 매우 건강합니다.
접종은 다 되어 있고요.
네.
중성화도 되어 있고, 성격 말씀해 주세요.
네네. 보은이 성격은 좀 다가가면 도망가는 듯한데, 네, 돌아서면 조금 쫓아다닐 정도로 사람을 좋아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를 봐달라고 계속 말을 거는 편이에요. 안 봐주면.
<laughs> 팡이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좀 둘 다 관종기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랬어요.
<laughs> 근데 파양된 친구들의 조금 한 가지 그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해요.
관종기가.
관심 받으려고 수다쟁이, 말이 조금 많아지는 거.
아, 그렇구나. 낯선 사람한테는 어때요?
낯선 사람들한테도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낯을 가리지 않고 가서,
예, 지금 동영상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영역 표시를 하거든요. 친한 척을.
<laughs> 아무나 저렇게 <laughs> 해요?
예.
그렇구나. 우리 팡이하고 보은이 진짜 빨리 입양 가야 되겠네요. 친구들하고는 어때요?
특별히 다른 고양이들이랑 싸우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근데 다만 고양이들보다는 사람을 더 좋아해서 이제 사람이 없을 때에는 혼자 있는 거를 더 좋아해요.
친구들하고 뭐 그렇게 친밀하진 않지만 무난하게는 지내네요. 네, 그러면 약간 우리 보은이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고 친구들하고 있을 때는 그냥 평화주의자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보은이도 약간의 영업 파트를 맡겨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아니요. 또 팡이랑은 다른 매력이어가지고 영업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팡이는 직접 자기가 발로 나서서 이쁨을 받으려고 한다면 보은이는 내가 여기서 관심을 끌고 있으니까 네가 와서 날 만져. <laughs> 네가 와서 날 쓰다듬어줘. 좀 이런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거만한 스타일이네요.
네. <laughs> 좀 거만해요. 그래서 캣타워 위에서 자기를 만져주러 올 때까지 계속 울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팡이랑 조금 달라요. 영업보다는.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예, 굉장히 비타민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장점이나 특징 또 있나요?
뭐 장점이나 특징이라기보다는 이제 사람 엄청 좋아하고, 예, 그 팡이랑 반대로 이제 좀 거만하게 관심을 표하고 애교가 많다는 거.
품에는 어떻게 잘 안겨옵니까? 아니면 어때요?
품 안에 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냥 자기가 있는 위치에 와서 만져주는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근데 안아주는 거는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많이 시도는 해봤는데 오래 안겨 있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와서 만져주는 것만 좋아해요.
네. 본인이 직접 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본인이 그냥 <laughs> 본인이 안아주는 걸 좋아하나 봐요.
<laughs> 네.
혹시 이제 우리 보은이 뭐 단점이나 뭐 특별히 신경 써야 될 부분.
네. 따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보은이가 매번 그러는 거는 아닌데요.
음,
가끔 가다가 이제 고양이들이랑 그렇게 친하지는 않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또 이제 나쁘지도 않고.
음,
근데 이제 간혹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남아 고양이이기 때문에 가끔 이제 스프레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보통 고양이들은 단독으로 화장실을 쓰고 혼자 있더라도 최소 두 개의 화장실을 본인이 가지고 써야 되는데 이제 마리수에 비해서 고양이 화장실이 너무 작다 보니까 너무 개수가 적다 보니까 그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보은이만의 전용 화장실이 캣휠 옆에 <laughs> 따로 있는데 화장실이 다라고 모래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 음.
그냥 담요만 하나 있는데 거기가 그냥 보은이 <laughs> 전용 화장실처럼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저희한테는 애교로 보이지만 그게 이제 입양 가서 본인만의 화장실이 있다면은
아, 아, 그랬어요. <laughs> 음,
따로 그게 이제 실수가 아닌 교정이 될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보은이 같은 경우 굉장히 사랑스럽고 애교가 많지만 약간 거만하다 있고, 그 다음에 얘들이 지금 밀집 상태에서 많이 생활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공동 화장실 써야 되는데 자기만의 전용 화장실을 쓰고 있다.
네. 네.
굉장히 약간의 사치를 보이고 있다.
네.
이렇게 굉장히 매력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우리 그러면 특징 볼까요? 자, 우리 팡이. 네. 우리 팡이 굉장히 수다쟁이고 애교가 많고 에너지가 넘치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영업부장으로 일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보은이. 네, 보은이는 자기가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부르는 스타일, 그죠? 약간의 거만하고, 그 다음에 전용 화장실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약간 깔끔하면서도 약간 사치스러운 그런 경향이 있다.
네.
그렇게 특징을 그렇게 잡으면 되겠어요? 네.
네.
아,
거만하기 때문에 본인만의 화장실을 갖고 있는.
<laughs> 그래. 이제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화장실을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애들이 넓게 쓸 수 있는 화장실을.
네.
그래요. 중요한 것 같아요. 화장실 있는 게. 자, 입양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먼저 전화나 이메일을 통해서 입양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전화는 메모가 가능하시면 062-571-2808번이고 이메일은 홈페이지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062-571-2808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우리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보시고, 또 입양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입양 신청 방법을 알려주세요.
먼저 홈페이지나 유튜브 통해 가지고 입양하고 싶은 아이를 선택을 하시고 전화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요. 특별히 어떤 아이를 특정하지 않고 그냥 강아지나 고양이를 입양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한두 아이 정도 혹은 한 두세 마리, 세네 마리 정도 이제 정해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좋은데, 그래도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원하시는 품종이나 나이, 성별, 그리고 체중, 성격 정도 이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입양자분이랑 어울리는 아이를 선정해가지고 추천을 해드리기도 해요.
네. 자, 우리 보은이한테 뭐 해주고 싶은 말이나.
보은이에게 따로 해주고 싶은 말이라기보다는 <laughs> 보은이를 미래에 입양하실 분에게는 초보 집사님보다는 조금 반려 경험이 있으신 분이면은 좋겠고요. 그리고 집에 상주하고 계시는 분이 꼭 한 분은 계셨으면 좋겠어요.
보은이.
네, 보은이.
팡이도 그런가요?
파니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네, 초보 집사님도 괜찮아요.
팡이는 초보 집사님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보은이는 아무래도 이제 배변적인 부분이 이제 저희가 보기에는 매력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집에 자기만의 공간에 갔을 때에도 그게 매력일지 아니면은 그게 실수일지 이제 관찰하고 교정을 해줄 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스프레이라는 거는 정해진 공간에 한다는 거 아니면 자기하고 약간 감정이 상한 애한테 스프레이를 한다는 거죠.
고양이한테 하지는 않아요. 하지는 않는데 이제 공간에.
공간에, 그러니까 전용 화장실이 있지만 또 자기가 기분이 상했을 때는 식탁 밑이나 이런 데 스프레이를 할 수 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약간 부지런하신 분이 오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우리 보은이가 또 우리 반려동물 또 입양하신 분에게 주는 어떤 행복이 10배 이상 크기 때문에 그 정도의 수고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죠?
왜냐면 스프레이는 강아지로 개로 치면은 그냥 수컷 강아지가 다리 들고 바킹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기 때문에 충분히 교정은 가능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험이 있는 집사님이 데리고 가시는 거를 바라는 마음이 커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팡이는 초보 집사님도 괜찮고, 우리 보은이는 약간 챙김이 더 필요한 아이이기 때문에 경험자분께서 입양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두 아이 모두 굉장히 사랑스럽고 애교가 많고, 네, 또 가정에 정말 큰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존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팡이하고 보은이 잘 기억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꼭 입양해 주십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두 아이 모두 파양으로 인해서 또 한 번 이상의 또 상처를 다 겪은 아이들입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지금 고양이 <laughs> 우리 돌보는 이현아 선생님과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